현재 수사 중인 윤석열 가족 플러스 측근 범죄 혐의, 윤석열 옵티머스 펀드 사기 부실수사 의혹, 윤석열 한명숙 전 총리 모해 위증교사 수사방해 의혹, 윤석열 부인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혐의, 김건희 김건희 회사 코바나 컨텐츠 부당협찬 수수 의혹, 윤석열 장모 최은순 납골당 사업 편취 의혹, 최은순 요양급여 부정수급 의혹, 윤석열 측근의 형 윤우진 윤석열과 함께 접대 향응 수수, 윤우진 뇌물수수 무마 의혹, 총 여덟 건, 엑스파일에는 스무 건. 현재 수사 중인 윤석열 가족 플러스 측근 범죄 혐의 정리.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윤우진.